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 부동산입니다. 내년 부동산 시장 어디로 갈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경기도 십일월 거래량이 칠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십일월에 이만 천 건이 등록됐고 지금 한 육 일 정도 거래 등록 가능한 기간이 남아있거든요. 그럼 칠월 수준은 충분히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정말로 거래가 계속해서 활성화가 되면서 진정한 실수요자 유입에 따른 매매 가격 인상이 지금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진정한 패닉 바잉이 일어나는 부분이죠. 서울 아파트 거래량도 육천백 건까지 등록이 됐습니다. 십이월에도 그 추세가 꺾이진 않을 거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자, 한국감정원 통계에서도요, 수도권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 상승률이 영 점 영오로 확대가 됐고요. 경기 지역도 영 점 삼일로 올라갔으며 인천 지역은 무려 영 점 영칠 퍼센트포인트 오른 영 점 이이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인천 지역이 급등하는 부분 다 예상이 됐던 부분이에요. 왜냐? 오랜 기간 인천 지역의 전세가 급등세가 나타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경기도 지역에 그랬듯이 전세 가격 인상이 매매 수요 증가로 이어지는 모습 인천 지역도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방 지역까지 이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확대되는 분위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국토의 부동산 가격이 심상치 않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의 주택가격 상승세 보면은요, 대부분 투자 수요 유입에 따른 가격 상승세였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전세 가격이 급등하면서 매매 수요로 전환되는 실수요자 증가가 주 원인이거든요. 이건 대책 마련하기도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전세 가격을 잡아야 이 매매 가격 급등을 잡을 수 있다는 부분이고, 전세 가격을 잡을 수 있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물리적 공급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돈의 가치를 올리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예상보다 금리 인상이 빨리 올 수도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강남 재건축 아파트 호가 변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십이억 사천이었던 잠실주공 오 단지, 이번 주에는 일천만 원 호가가 올라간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이월에 두 건의 거래가 유입되면서 전반적인 분위기를 좀 바꿔놨어요. 자, 이제 은마아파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은마아파트 지난주에 이십일억 칠천만 원이었거든요. 전용 칠십육 제곱미터. 이번 주에 이십일억 삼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도 호가 조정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십이월에 거래가 없어서 그런지 가격은 좀 더 못 올라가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는데, 그렇다고 지금 재건축 아파트가 분위기가 꺾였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 아파트 단지만의 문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리센츠 볼게요. 지난주에 이십이억으로 호가가 오천만 원 이상 올라갔던 리센츠, 이번 주에도 호가가 오천만 원 추가로 올라갔습니다. 일단 십이월에 실수요자 유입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이 아파트 단지는 칠월 이후에 실수요자 유입이 완전히 끊기다시피 했는데 십일월, 십이월 들어서부터 한꺼번에 거래가 체결되면서 호가를 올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리센츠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요, 약간의 간격을 두고 엘스나 트리지움, 파크리오 모두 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타나게 됩니다. 일단은 이제 전세 세입자의 패닉 바잉 부분이 지금 초고가 아파트에도 일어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에 위치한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 십이월에 벌써 거래가 세 건이나 등록됐습니다. 자, 이 아파트 단지는 지금 갭투자 유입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실수요자로 십이월에 세 건이나 등록됐다는 부분, 그동안에 침체됐었던 초고가 아파트 수요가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다. 이 부분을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이십일억으로 전주 호가는 같은데 최저 급매물의 이제 타입이 바뀌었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판형은 앞뒤로 뚫린 판상형 매물이었는데 이번 주는 앞 옆으로 뚫린 타워형 매물이에요. 한마디로 최저호가는 그대로지만 전반적인 분위기는 상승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실거주 가능한 매물만 소개해드렸는데 거래가 꽤 붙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초고가 아파트에 대한 실수요자의 매수마저도 한동안 주춤에다가 다시 붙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중저가 주택으로 나타났던 패닉 바잉 열풍이 고가 아파트를 넘어서 초고가 아파트도 불 수 있다는 부분을 암시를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갭투자 유입이 가능한 초고가 아파트도 살펴보겠습니다. 반포주공 일 단지 삼 주구, 여기가 지난주에 이십이억 호가였는데 이번 주에도 이십이억으로 그대로 돼 있습니다. 근데 벌써 십이월에 세 건의 거-, 거래가 등록되면서 여전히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투자 열풍이 끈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절대 지금 초고가 아파트 가진 사람들이 호가를 낮춰서 가격을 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게 나타나려면 저는 개인적으로 삼월 정도까지는 돼야 돼야, 삼월까지는 돼야 세제 개편에 따른 급매물이 나올 거라고 예상되는데, 지금처럼 시장 분위기가 우상향 이루어진다면요, 지금 가격보다 삼월에 파는 게 더 이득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집주인이 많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자, 반포자이도 살펴보겠습니다. 십이월에 두 건이 거래된 이 반포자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지난주와 호가 변동사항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래가 붙지 않아도 집주인들이 가격을 낮출 생각은 전혀 없다는 부분 반포자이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잠실 파크리오도 더불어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십억이었던 최저호가 전용 백팔, 팔십사 제곱미터 이 아파트 이번 주에도 큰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동에 위치한 최저 급매물의 소화가 안 됐고 있지만 지금 몇 주, 몇 달째 가격을 안 낮추고 있어요. 자, 그래서 칠일공 부동산 대책 이후에 지금 투자 수요 이탈과 실수요자마저도 꽁꽁 숨었던 초고가 아파트 부동산 시장이 지금 십일월부터 반전된 분위기가 확연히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가격 상승세가 가장 높았던 구억 초과 십오억 이하 고가 아파트 라인 살펴보겠습니다. 방이동 코롱 아파트 지난주에 십삼억 칠천이었는데 이번 주에 십삼억 칠천으로 일단은 숨고르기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이월에도 누가 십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를 하긴 했네요.
자, 이 아파트가 작년 말 이맘때 거의 구억 전후의 아파트 가격대였던 걸 확인하면 진짜 가격 급등세가 많이 나타나고 있죠. 지금 이제 부동산 가격이요, 처음에 신축 아파트나 재건축 아파트로 시작해가지고 지금 일반 중 외곽에 있는 아파트 그리고 구축 아파트까지 전반적인 확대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부터는 지방 지역까지 확대되는 모습이 나타난다는 부분, 이번에 부동산 가격은 전체적인 자산 가격을 다 급등시키고 나서 뒤늦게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면서 꺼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위례 입사단지 꿈에 그린 아파트 볼게요. 지난주에 십삼억 하던 아파트 이번 주에도 변동사항은 있지 않았습니다. 자, 지난 시세와 빠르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잠실주공 오 단지가 호가가 일천만 원 올랐는데 은마아파트는 사천만 원 하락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은마아파트는 이제 급매물이 나왔던 부분이고 이게 전반적인 재건축 아파트의 흐름 변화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잠실주공 오 단지하고 은마아파트가 동시에 가격이 떨어져야 돼요. 그리고 리센츠는 오히려 오천만 원 올랐고요. 트리지움은 보합, 반포주공 일 단지도 보합, 반포자이와 파크리오도 모두 보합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방이동 코롱 아파트도 보합이고요. 위례 입사단지도 변화는 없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거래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승 분위기인 거는 부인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집주인들도 절대 싸게 팔 생각이 없다는 부분이 지금 호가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한국감정원 통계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지역의 상승세가 확대됐고요. 수도권 지역도 상승세가 더불어 확대됐습니다. 일단은 경기 지역이 영 점 삼일로요. 계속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고 그 급등세에 인천 지역도 합류하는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경기나 인천 지역이나 뭐 이번에 파주 지역이 묶이긴 했지만 대부분 규제 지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더 쓸 카드가 지금 마땅치가 않은 부분입니다. 결국에는 금융 규제 쪽으로 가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이 굉장히 심각해진 상황에서 유동성 완화 조치도 지금 다시 회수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 마땅한 대응 카드가 없는 부분입니다. 정부가 뒤늦게 지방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했지만 일단은 이번 주에서는 지방 지역의 상승세가 크게 둔화된 모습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서울 자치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강남 사 구인 동남권의 상승세가 크게 확대됐어요. 강남 지역이 영 점 영팔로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고요. 송파구 지역도 영 점 일 퍼센트로 크게 올라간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동, 서초도 모두 다 상승세를 확대하면서 서울 지역의 상승을 이끌고 있다. 이들 지역의 상승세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그 아래 지역으로 상승세를 크게 확대시키는 영향을 하기 때문에 강남 지역 상승세를 정부가 가만히 두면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정부에서는 이 상승세가 영 점 이, 영 점 삼일 될 때까지 그냥 방치하는 수준을 냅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전세가 급등에 따른 패닉 바잉은 못 막아도 투자 수요 유입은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예전부터 초고가 아파트의 무주택 갭투자 열풍이 있어요. 특히 이제 아무래도 연봉이 많은 직장인들 사이에서 이게 굉장히 큰 유행입니다. 나는 무주택 월세로 거주하면서 이제 고가의 아파트 갭투자를 신용대출과 전세보증금 그리고 기타 대출, 뭐 보험대출 같은 걸 합쳐가지고 내가 가진 자금의 세 배, 네 배 주택을 매수하는 것이 지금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그것만이라도 막을 수 있게 무주택 갭투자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도 지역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지역은 뭐 전체가 워낙 뜨겁게 흘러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사태가 굉장히 심각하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양시에서는 폭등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는 그동안에 지금 워낙 가치가 저평가돼 있다는 구도심지에서 가격 상승세가 뒤늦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천육 년에 최고점을 어느 정도 회복한 단지들이 나오고 있다, 이런 언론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의 지역도 어느 지역이라도 할 거 없이 굉장히 뜨거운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국토부의 이제 부동산 대책이 어떨 때 나오냐? 서울 지역 상승세만 보고 대책을 발표하는 경우가 있어요. 종합부동산 대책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경기도 지역도 이렇게 뜨거우면 대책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서울 지역 상승률이 둔화됐다 해서 발표를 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은 지금 대책이 마땅치는 않지만은요, 그래도 지금 많이 들어오는 수요자 중에서 투자 수요만이라도 걷어내도록 규제를 좀 강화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공급 대책도 한 번 더 나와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난번에 이제 전세 대책 발표됐을 때 추가 신규 택지 지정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후속 조치는 없고요. 계속 기존에 있던 삼 기 신도시에 뭐 공공자가주택을 도입한다든가 뭐 임대 물량 확대한다든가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이런 패닉 바잉을 진정시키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어요. 자, 경기도 지방은 급등 상황이고요. 서울은 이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수요 중심의 매매 증가는요, 두 가지 문제가 있다 말씀드렸어요. 마땅한 대책이 없다는 부분, 두 번째는 부동산 대출을 크게 증가시킨다는 부분입니다. 이 두 가지가 크게 문제되면서 결국에는 이 실수요 중심의 매매 증가는 금리 인상을 앞당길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투자 수요 유입 증가는 아직까지는 좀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일단 취득세 증가 확대 부분이 많은 영향을 미쳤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초고가 아파트에서 점점 이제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무주택 갭 투자를 잡아야 되는 방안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유일하게 최근에 도입된 뭐 부동산 매수에 대한 제재라고 해봤자 신용대출 규제밖에 없거든요. 이것만으로는 약하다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내년에 부동산 세제 개편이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유월 일일부터 개편되는 내용이 많고 그거에 대한 급매물이 삼월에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데, 이것 때문에 부동산이 가격이 떨어질 거라 전망하시는 분도 꽤 있어요. 근데 이게 흐름 자체를요, 앞으로 예정된 세제 개편안이 부동산 가격을 떨어뜨리긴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지금 금리적인 부분이나 시중에 이제 전세 가격 부분을 규제로 막기엔 좀 버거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 결국에는 정부가 한번 더 나서서 투자 수요만이라도 걷어내는 추가 규제를 마련하고 공급 대책을 내오면서 지금 실수요자를 좀 안심시킬 방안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쇼킹부동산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